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야고보서 2장 12절에서 26절 말씀을 본문으로 믿음과 행함의 상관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왜 좋은 것일까요? 그 이유를 제 고백으로 몇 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안정적이어서 좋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기에 현재 내 처지가 어떠할지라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역으로 현재의 상황이 절망스러운 상황일지라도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참고 견딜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해하지 않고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둘째, 사는 게 재미있습니다. 이는 내 인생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내 실패까지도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선이 된다는 믿음 때문에 사는 게 재밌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에 대한 기대감이기도 합니다.
셋째, 내가 주인이 아닌 것이 좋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을 경영하지 않아도 되니 너무 좋습니다. 나는 단지 종이기 때문에 순종하고 심부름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니 너무너무 평안합니다. 그런데 이 고백은 제 개인적인 것이지만 모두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그렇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데 믿음에 대한 이러한 고백은 반드시 동반해야 할 삶의 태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선한 행위입니다. 믿음은 선한 행함과 상관이 있다는 말입니다. 14절을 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야고보 사도는 믿음은 행위를 수반해야 하는 것이라고 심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이는 무의미하고 부덕한 것이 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를 잘 이해시키기 위해 15절과 16절을 예로 들며 설명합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리고는 17절에 놀라운 결론을 내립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믿음이 선한 행함을 수반하지 않을 경우 이는 죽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선한 실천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20절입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이고 이렇게 사는 사람을 허탄한 사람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선한 실천을 동반하지 않을 때 헛된 믿음이요 죽은 믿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이 동반해야 하는 선한 행함, 선한 실천이란 무엇일까요? 첫째는 헐벗은 이웃에 대한 베풀의 실천입니다. 헐벗고 먹을 양식이 없는 이웃에게 입을 것과 먹을 것과 걸쳐할 것을 마련해 주는 것은 선한 실천인 것입니다. 말로만 헐벗은 이웃의 의식주를 논하는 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이웃의 범위는 어디까지일까요? 성경은 이웃을 나와 관계하는 모든 이들로 규정합니다. 인종과 국경과 민족을 초월하는 개념이고 심지어는 동물과 식물까지도 이웃의 개념입니다.
요즘 들어 함께 생각하고 싶은 이웃 개념이 있습니다. 부자 나라의 이웃인 가난한 나라에 대한 이웃 개념입니다. 지구를 백분율로 따진다면 20%는 부자 나라이고 80%는 가난한 나라입니다. 이 80% 중에도 25%는 아주 가난한 나라입니다. 물론 이 통계는 대략적인 통계입니다만 전 세계 인구의 약 1억 명가량이 기본적인 의료 혜택조차 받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부자 나라에서 신보무역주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부자 나라가 가난한 나라에 대해 시장 개방을 하라고 하고 자국의 시장은 보호하겠다는 것입니다. 물론 자국의 무역과 경제를 보호해야 합니다. 그러나 배부른 자가 배고픈 자의 먹을 것까지 빼앗거나 못 먹게 한다면 이는 지탄을 받아야 하는 것 아닐까요? 물론 부자 나름대로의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의 합리화된 말들을 내놓습니다. 대표적인 이론이 캘리포니아 대학 생물학 교수인 가레트 하딘이 내놓은 구명보트의 윤리가 있습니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각각의 부유한 나라는 하나의 구명보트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살아남으려면 주변의 물에서 헤엄치고 있는 굶주린 다수의 사람들을 위해 제한된 자원을 낭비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 같이 먹으면 내일은 다 같이 굶주리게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게다가 가난한 나라들은 무책임하게 무제한의 인구 성장을 방임했으므로 기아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원조를 누리는 것은 최후의 심판일을 연기시키는 일일 뿐이고 원조를 해주면 결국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게 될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그들을 좀 혹독한 방식으로 돕는 것, 즉 그들이 그대로 굶주리게 놔두는 것이 윤리적으로 옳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움이라. 그러므로 부자가 가난한 자를 돕지 않고 가난에 대해 이런저런 말을 하는 것은 변명에 불과하고 옳지도 않은 태도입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19장 23절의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을 아십니까? 한 부자가 예수님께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계명을 다 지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부자는 당당하게 자신은 모든 계명을 다 잘 지키고 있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에게 아직 부족한 것이 있다고 지적하시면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그 부자는 그만 이 말씀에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이 부자의 뒷모습을 보면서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19장 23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둘째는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는 실천입니다. 순종이 어째서 선한 행실인가에 대해 의아해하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의아해하는 분은 선을 일반적 도덕 개념으로만 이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규범과 도덕을 말하지만 규범의 종교도 도덕의 종교도 아닙니다. 성경은 선의 개념을 도덕에서 풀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풀어갑니다. 즉, 하나님과 관계된 일체의 것이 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여부가 선한 행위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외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요구가 윤리적으로 바른 것일까요? 이 경우 하나님의 요구는 비상식적인 것이고 비윤리적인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이 요구는 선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관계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순종을 통한 믿음을 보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가 과연 행함이 있는 믿음의 소유자인지를 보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은 말이 아니라 순종이라는 선한 실천을 요구합니다. 오늘의 본문 19절에서 볼 수 있듯이 귀신들도 믿는다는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순종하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서 선한 행동을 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귀신과 나의 차이는 무엇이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믿음을 말로만 표현하지 말고 선한 행동인 순종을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곤경에 처한 이웃에게 피난처가 되어주는 정의의 실천입니다. 기생 라합이 취한 행동에 대해서는 말이 많지요. 즉, 민족주의의 관점에서 보면 그녀의 행동은 국가적 배신 행위인 것입니다. 역적 행위를 한 것이지요. 그러므로 마땅히 불의한 자로 분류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녀를 의로운 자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녀의 행위를 읽었기 때문입니다. 좀 당황스럽겠지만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섬긴 여인의 행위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선을 말하고 있고 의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역사적 사실에서 상징적 메시지를 찾아야 합니다. 그것은 곤경에 처한 이웃에게 피난처가 되라는 메시지에 대해서입니다. 구약에 보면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인 사람들을 위해 도피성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것은 살인자의 인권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곤경에 처한 이웃들의 피난처가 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쉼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출 청소년과 집을 뺏긴 청소년들을 위한 청소년 쉼터, 가정폭력에 시달린 여성들을 위한 여성 쉼터, 노숙자들을 위한 노숙자 쉼터, 장애우들을 위한 재활 및 복지 쉼터, 외국인 근로자들을 위한 외국인 쉼터 등등 다양한 피난처들이 생겼습니다. 또한 북한 이탈 주민들을 위한 하나원도 있습니다. 잠언 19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그러므로 가난한 자를 도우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 인생을 저축하는 것이 됩니다. 말로만 도와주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26절 말씀처럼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믿음과 행함의 일치를 보고 싶습니다. 아멘. 주님, 신원일치, 믿음과 행함이 함께해야 진정한 믿음의 사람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 틀린 말만 되뇌이고 살았던 것을 용서하옵소서. 어려운 이웃들의 삶을 섬기고 보듬겠습니다. 용기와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